많은 해리포터 팬들이 기다리던 하우스 오브 미나리마 팝업 스토어가 시월 십오일 파주에서 오픈합니다. 기존 오픈일은 시월 일일이었는데 마법 같은 경험을 좀 더 선사하기 위해 오픈일이 시월 십오일로 연기되었다고 합니다. 미나리마는 미라포바 미나와 에두아르도 리마 두 명의 디자이너의 이름을 따서 만든 런던의 디자인 스튜디오입니다. 해리포터 영화 속에 나오는 입학 통지서, 예언자 일보, 현상수배 포스터, 교과서 표지 등 정말 많은 것들을 디자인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해리포터 스핀오프 영화인 신비한 동물 시리즈의 소품들도 제작했다고 합니다. 제가 런던에 갔을 때 들른 적이 있었는데 정말 사고 싶은 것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 한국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었었는데 기간도 비교적 짧고 인기 있는 제품들이 금방 품절돼서 많은 팬들이 아쉬워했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는 무려 십 개월간 오픈한다고 합니다. 와, 정말 대박입니다. 한국에서도 이렇게 미나리마를 만날 수 있다니 너무나 뿌듯하고 행복하고 기쁩니다. 아직 내부는 공개되지 않아서 규모나 자세한 내용을 잘 모르지만 저도 오픈하면 다녀올 예정이니 촬영이 가능하다면 다녀와서 또 자세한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소는 문학수첩 사옥인 파주시 회동길 오공삼 다시 일이고요. 운영시간은 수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라고 합니다. 마지막 입장은 다섯 시 반까지이고 월, 화는 휴무니까 꼭 참고하시고 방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입장료는 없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해리포터 비밀의 방 미나리마 에디션은 출간일 이후에 들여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 애완동물 입장이 어렵다고 하니 부엉이는 집에 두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그래서 가면 대략 어떤 것들을 살 수 있나요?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저도 잘은 모르지만 이천십구 년 팝업 스토어 때 판매됐던 물건들을 리뷰한 영상이 있으니 상단에 있는 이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구매했던 물건들 중에 입학 통지서 패브릭 포스터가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. 댓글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물건인데 이 블랙가문 포스터입니다. 이 제품을 어디서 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 굿즈가 바로 미나리마에서 판매하는 굿즈이니 이 굿즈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에 방문해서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 역시나 저번에 구매하지 못했던 포스터들과 교과서 표지 저널을 꼭 구매해올 예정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직접 다녀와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마법사미 머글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